백호찐 구독했어? 뭐? 구독 안 했어? 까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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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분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셨죠? 어, 오늘은 이렇게 해놓고 내일은 카더스크랑 지닐라 잡고 메소 좀 벌자. 뚜기님 뭐하게? 뭐하나? 어, 뭐 하네. 미아일로 뭐 하는데? 어, 저 성시경 딩고 보면서 뭐 하네. 하드수 하는 것 같은데? 노말수 하나? 아, 노말수 하네. 겁나 열심히 하네. 노래 들으면서. 가서 컴퓨터 꺼볼까, 여러분? 아, 메이플의 폭력성을 <laughs> 알아보기 위해 전원을 내려보겠습니다. 이러면서 진짜 어차피 노말수인데 노말수 하는 건데 뭐 한번 싹 꺼볼까? 지금 삼 페이지 갔거든 이제? 삼 페이지 갔는데 이 정도면 되겠다. 그치? 이 정도면 가볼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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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잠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씨발! 아니, 컴퓨터가 꺼지고 있어. 아니, 어, 괜찮아. 나이대! 괜찮을까요?
뭐가요?
이, 이걸 뭘, 뭘 한 거냐면요. 그, 아, 미션이 아니고, 매일 그 옛날에 그 엠비씨에서, 엠비씨였나 뉴스에서 피씨방 전원을 <laughs> 꺼봤을 때 폭력성을 알아보자 하면서 그걸 이제 한번 메이플 스토리의 폭력성을 알아보자를 해봤어요.
미션 나왔어요? 네. 네. 아. 네.
예, 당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좀 바꿨네요. <laughs> 아니 옆에 와가지고 안 들리잖아요.
예.
계속 옆에서 막 이러고 계세요. 그래서 뭐 하세요? 그래서 뭐 필요한 거 있으니까 막 필요한 거 없대. 근데 계속 어 오 분밖에 안 걸리시네요? 막 이래. 그래서 어 방송 중 아니에요? 이러니까 어 방송 중이래요.
어.
왜요? 왜요? 뭐예요? 빨리 말을 하니까 어 죽었네요? <laughs> 이러고. 아니 진짜 전혀 몰랐어요.
진짜 전혀 몰라.
어 계속 근데 계속 계속 이래.
아니,
옆에서 뭐 안절부절 못해. <laughs>
아니, 진짜 끌까 말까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뭐 하나 했어요 진짜.
네.
삼 패 거의 다 막바지였는데
어, 막 하필 삼 회 막바지야. 그 어땠어요? 그 폭력성을 그 진짜 접하고 싶었나요?
아까 유리만 없었으면 그냥 주먹 날라갔죠. <laughs> 이거 캠 부셨어요. 이 유리에 딱 보고 있는 보고 있어가지고 예.
다행이다.
어 유리 때문에 내 손이 더 아플까봐 안 날라갔지만은 유리만 아니었으면 이미 캠 부셨죠.
방탄유리야 이 새끼야 이러면서 이제 아, 아니.
어, 그래서 뭐 미션이었어요?
아니요?
<laughs> 미션 아닌데 그런 짓 했다고요? <laughs> 아니, 그냥 순수 재미였던 거야? 이거 하고 어, 순수 누르고 싶어가지고. 아, 예, 예.
아니 시청 그냥 시청자분들이 한번 해보래요.
네. 아,
겁나 열심히 하네. 노래 들으면서. 가서 컴퓨터 꺼볼까 여러분?
재밌네요.
재밌었다고요?
네네.
이벤트였어요.
네, 재밌으니까요. 네, 나, 나중에 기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아니야.
<laughs>
내가 몸이 많이 커지긴 했어요 진짜로.
그니까요.
너무 많이 커져갖고.
내가 어제 얘기했잖아요. 그 이러고 왔다니까. 그, 그 컴퓨터 그 누르는 거.
어?
아니 근데 그게 나 방송 못 봤는데 그냥 갑자기 혼자서 한 거예요? 아니면 얘기가 나왔어요?
시청자분들이 얘기했던 것 같아요.
아, 뚜기 꺼 뭐 컴퓨터 끄자 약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내가 어 그래 처음에 하지 말자.
음, 음, 음.
열심히 하시는데.
어, 어.
근데 그러다가 막상 해보니까 어 이거 좋지.
어, 아, 안 보는데?
누구? 어 꺼보자고? 저 끄는 순간 <laughs> 칠백오십 시간 된대.
아, 진짜? 아니, 아니, 송출컴은 안 끄면 되잖아요.
빨리 가 빨리.
노래 꺼달라 할게요, 제가.
해볼까?
네, 빨리 빨리 지금. 잠시 노래 통제할게요. 빨리 해야 돼요, 이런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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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뻐꾸기 안 가.
뻐끔. 일화님 있잖아요. 혹시 듣, 듣고 계신가요? 어, 보고 계다.
화장실 갔다 올게요.
네네. 일화님 보고 계신가?
예, 무슨 일이십니까?
잠시만요.
여기 아까 내 충전기 없어요?
충전기요?
여기 여기 그 C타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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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기 없어 혹시?
칠백이십 시간까지는 하는 거예요?
저 여기 여기 있긴 한데 여기다
아.
아, 아 그거 꽂아놔야 돼요?
충전하시면. 아, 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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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왜 그래? 아, <laughs> 진짜.
아, 종료 중 뜨네.
종료 좋아. 다행히도 저 정도면은 이제 리셋은 안 되니까.
어. 예. 그쵸, 그쵸.
어, 안 되는.
송출은 돼 있으니까.
어.
어.
자, <laughs> No signal 떴어.
아, 오늘 이, 어, 시간을 이백사십까지 안 된다고 하십니다.
신호가 없어요. 어, 네, 지렸다잉.
네. 음.
음.
그 바, 뭐라고 껐어요, 가서? 그,
충전기 있냐고 했는데 충전기를 어, 저 여기 있는데 혹시 핸드폰 갖고 오시면은 여기다 해드릴게요 하길래 바로 꺼버리고 튀었어.
네. 아, <laughs> 당했네. 그냥 바로 껐네.
<laughs> 이제 별풍 쏴줄까? 응, 고마워 미안해요 하면서.
뭐 나오나? 뭐 나오나?
별풍선 쉰 개 노방종 룰렛 결과는
아, 윙크.
아, 윙크. 아,
윙크.
자, 크게 해드릴게요.
해주나? 아, 해주네.
아!
네.
아, 룬도 깠는데, 아, 룬도 사라졌네, 생각해보니까. 아, 진짜 너무하시네요.
아, 룬사라. 아, 룬이었어요?
예.
와, 룬 때 껐네.
와, 룬 때 꺼서 대박이다.
<laughs>
이게 참 남자들은 이러고 논다.
네?
진짜 남자들끼리 이러고 논다 진짜.
그치.
이거 볼래요? 이거 볼래요? 둘 다 봐요. <laughs>